반갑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자, 한라캐스트가 최근에 가격대를 딱 잡아놓고 있는 상황인데 어제 음봉으로 보였다가 오늘도 음봉이지만 플러스로 유지가 되고 있죠. 힘 자체는 괜찮아요. 이럴 때 그냥 차트만 보면은 사실 이게 갈까 말까 고민을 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흐름 있죠. 결코 우연히 만든 거 아닙니다. 지금 상승 하락은 대부분 세력들이 설계를 해둔 과정에서 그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일월달 같은 경우에는 한 해 수익을 결정짓는 첫 방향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대충 시작하지 않거든요. 이걸 모르고 차트만 보면 매일 같은 고민을 하게 되지만 결정적인 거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감으로 대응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 구간을 만드는 완성 단계에 있는 상황이라 이럴 때 기준이 필요해요. 그래서 한라캐스트의 진짜 매수, 매도 구간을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전과정 보여드릴 겁니다. 차분하게 이해하고 올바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로봇 산업 보면요, 진짜 주목해야 됩니다. 산업혁명 이후에 아마 가장 뜨거운 섹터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로봇 산업의 성장은 단순 테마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변화거든요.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인력들은 너무 부족합니다. 현장 사람을 못 구해요. 그러다 보니까 로봇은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실전 로봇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인공지능이 가미가 됐죠. 결국 정부랑 대기업 동시에 투자가 진행을 하면서 앞으로 로봇 산업은 더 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져야 됩니다. 이 로봇 산업 안에서 세력들은 어떤 종목을 눈여겨볼까? 어떤 걸 잡을까? 세력들은 아무 종목이나 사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엄청난 돈과 시간을 투입하기 때문에 바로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명분, 그게 있느냐. 그래야 세력들의 의지가 발동이 되거든요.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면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잭팟이 터졌습니다. 로봇, 전기차, 배터리 삼 대 성장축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미 국내 굵직한 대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죠. 그러면서 동남아시아 쪽으로 생산 거점 확장시키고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판이 커졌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있죠. 이거 상용화시키기 위해서는 원가 절감이 필수인데 경량화라는 기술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림을 다 갖고 있어요. 한마디로 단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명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럼 답은 나왔는데 세력들은 이 한라캐스트를 언제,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려고 할까? 이게 포인트가 돼요. 이거는 세력 스케줄에 나와 있습니다. 전부 숫자로 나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세력 스케줄이 발동되면 저는 목표가를 자동 계산합니다. 여기 close 보이시죠? 여기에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을 넣게 되면 자동으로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한 해 가장 강력한 저가, 고가가 자동으로 계산이 돼요. 전략은 단순합니다. 사가지고요, 목표가에서 팔면 되는 거예요. 자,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는 사천팔백 원에 세력 매집이 시작됐는데 일 차 목표가 만 구천오백 원. 자, 기가 막히게 삼백 퍼센트 상승 시나리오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 차, 삼 차 목표가 남아있어요. 이게 진짜 승부처고 내년 저가 활용하시면 분명 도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부 오픈할 수 없어가지고 자, 제가 모자이크 처리는 했지만은 이거 오픈하는 순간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필요하신 분들 수익 기회가 날아가게 돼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요청 주시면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자동으로 계산이 가능할까? 됩니다. 삼십 초 제가 딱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밑으로 만 이천삼백 원까지 내려왔다가 삼만 팔천구백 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넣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이만 오천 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일 차 추가 매수 가격 만 칠천오백 원, 이 차 추가 매수 가격 만 이천오백 원 나오죠. 여기 만 이천삼백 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삼만 팔천구백 원이거든요. 자, 일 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이 차 목표가 구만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구만 육천 원 달성했고 지금 삼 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천팔백 개 기업들 있죠. 삼십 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구십구 퍼센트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라캐스트는 목표가를 찍으러 갈 수밖에 없는 이야기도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에서 로봇 관련해가지고 행정명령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요, 업계 관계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 땡땡일로 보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공식 발표가 나오잖아요. 세력들은 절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급격하게 올려버리든 꺾은 다음에 다시 올려버리든 뭔가가 막 튀어나올 건데 우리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죠. 바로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있습니다. 그 아래에서 걸어놓고 챙겨버리면 끝이에요. 이걸 놓치잖아요. 진짜 고통스러운 움직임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삼 차 목표가가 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고요. 자, 이 삼십만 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한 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삼십만 원에서 삼만 칠천팔백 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이렇게 보면 한라캐스트 잘 가고 있는데 똑같습니다. 뭐가 똑같느냐? 지금이 상투 잡고 빠지려고 하는 건지, 조정을 받아도 추가 상승을 위해서 눌림을 만드는 구간인지 이걸 구분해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상승장에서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세력들은 사실 이십사 시간 고민을 하죠. 어떻게 하면 내가 물량을 더 흡수할까? 흡수한 다음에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행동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면은 계속 이렇게 흔들고 괴롭히고 계속 찌글찌글거리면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 수많은 눌림목 중에 딱 한 번이라도 당하는 순간 당연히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당하는 순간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제가 이거 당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제 번호로 종목명, 그러니까 한라캐스트 또는 한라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눌림목에서 당하지 않고 다음 파동 끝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드릴 겁니다. 그런데 가끔 종목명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이렇게 보내주시던데요. 저도 보고 싶고 잘 있습니다. 그런데 뭘 도와드려야 될지 모르거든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올해 가장 싸게 사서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도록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일 차고요. 주황색이 이 차 목표가, 파란색이 삼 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구십 퍼센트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삼천구백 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사 일 만에 한 육십 퍼센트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열 번 중에 아홉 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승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오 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에스제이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육십사 퍼센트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영 번 이거 보내주시면요, 그분들에 한해서 한 종목 딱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사천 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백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삼십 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삼십만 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백만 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 이걸 모르는 사람, 수익률은 십 배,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행복 보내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되신 분들이죠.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릴 거고요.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